반갑습니다. 대종경 서품 6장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읽겠습니다. 대종사 앞으로 시방세계 모든 사람을 두루 교화할 10인 1단의 단조직 방법을 제정하시고 말씀하시기를, 이 법은 오직 한 스승의 가르침으로 모든 사람을 고루 훈련할 빠른 방법이니 몇 억만의 많은 수라도 가히 지도할 수 있으나 그 공력은 항상 9사람에게만 드리면 되는 간이한 조직이니라 하시고, 앞서 고르신 구인 제자로 이 회상 최초의 단을 조직하신 후 이 단은 곧 시방세계를 응하여 조직된 것이니 단장은 하늘을 응하고 중앙은 땅을 응하였으며 8인 단원은 팔방을 응한 것이라. 펴서 말하면 이 단이 곧 시방을 대표하고 거두어 말하면 시방을 곧 한 몸에 합한 이치니라 하시니, 단장의 대종사, 중앙의 송규, 단원의 이재철, 이순순, 김기천, 오창건, 박세철, 박동국, 유건, 김광선이러라. 보통 10인 1단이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대종사님께서 10사람을 하나의 단으로 조직을 하셨다, 이제 이런 말씀인데요. 대종사님께서 대각을 하신 후 깨달음을 얻으신 다음에 세상을 보니까 정말 파란 고해에서 고통받는 그 일체 생명들이 참 안타까우셨던 거죠. 그래서 이 일체 생명들을 고통으로부터 좀 구원해야 되겠다, 제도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시작하신 일이 첫 번째, 이제 사람들을 모으는 일이죠. 새로운 아주 큰 회상을 펴서 이 제도 사업을 하시려니까 사람들이 필요하신 거죠. 동지죠, 동지. 뜻이 같은 동지들을 모아야 되는 그런 작업을 하시는 첫 번째 일이 9 제자를 골라서 당신을 포함해서 10사람으로 단을 조직하는 이제 그런 내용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10인 1단에 대해서 어떤 설명을 하시냐면, 이 법은 오직 한 스승의 가르침으로 모든 사람을 고루 훈련할 빠른 방법이고 몇 억만의 수라도 많은 수라도 가히 지도할 수 있다. 그런데 그 공력은 항상 9사람에게만 드리면 되는 간이한 조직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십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모든 사람을 두루 교화한다, 이제 이런 표현이 나오죠. 그러니까 두루 교화하려니까 사람들을 골고루 훈련을 시켜서 원만한 인격을 만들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신 거고, 이렇게만 한다면 수많은 사람들을 다 이렇게 지도하고 제도할 수 있겠다 생각하시고, 그렇게 생각하시니까 아, 이 조직이 참 간이한 조직이라고 할 수 있겠구나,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두루 교화하기 위한 조직이 단이고, 고루 훈련할 빠른 방법을 만들었으니 그게 단이라고 생각하신 겁니다. 몇 억만의 사람도 가히 지도가 가능하다는 얘기죠. 그걸 단이라고 표현하셨고, 그 간이한 조직이 단이다. 그러니까 여기 이제 대종사님이라고 하는 분이, 소태산 대종사님이라는 분이 이렇게 단장님으로 계시면 그 밑에 이제 9사람이 이렇게 있는 거죠. 그러면 이 9사람부터 마음 공부를 잘하고 이제 감사생활 잘하고 하는 그 신앙 수행을 잘하는 사람으로 이제 훈련을 시켜야 되겠죠. 이 9사람만 훈련을 시키면 이 사람들이 또 그 밑에 단장이 돼가지고 또 9사람들을 이렇게 계속해서 훈련을 한다면 세상 사람들을 다 이렇게 고통에서 건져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간단히 말하자면 이렇게 생각을 하신 겁니다. 그래서 이제 앞서 고르신 구인제자로 이 회상 최초의 단을 조직하신 후 이 단은 곧 시방세계를 응하여 조직된 것이니 단장은 하늘을 응하고 중앙은 땅을 응하였으며 8인 단원은 팔방을 응한 것이라. 그러니까 시방이라고 하는 것은 이 동서남북 팔방 이 사이까지 합쳐서 팔방과 위아래를 다 상하를 다 합쳐서 시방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모든 방향을 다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냥 시방세계 그러면 그냥 그 온 세계를 의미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8명 단원들은 팔방을 상징하고 의미하고, 단장님은 하늘, 또 중앙은 땅, 응했다, 이렇게 어떤 상징성을 이렇게 부여를 하신 거죠. 왜 10명이냐? 그냥 10명이 아니라 이 시방세계를 응해서 조직된 것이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자연세계의 시방세계를 응해서 조직을 하셨다고 하는 것은 이 천지의 우주에 가득 찬 어떤 진리, 이치를 이 조직에 담아서 이 조직에서 앞으로 해야 될 일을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셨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보면은 그러니까 이제 이 우주의 진리를 대행하는 조직으로서 단을 조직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그 어떤 종교적 목적을 달성하기, 비전을 달성하기 위한 종교적 조직의 핵심으로서 단을 생각하신 거죠. 그러니까 원불교의 단이라고 하는 것은 원불교의 핵심 조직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보면은 단원들 이름들이 쭉 나오는데요. 이제 아시다시피 정산종사님은 두 번째 종법사님이 되신 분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8분들이 계신데, 재밌는 것은 이제 원불교 교사를 좀 참고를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원불교 역사죠. 원불교 역사를 좀 참고하시면 좋은데, 그냥 몇 말씀만 드리자면, 여기는 이제 조카뻘 되시는 분이고, 먼 조카뻘 되시는 분이고, 여기는 이제 친동생이죠. 친동생. 동생이고, 여기는 외삼촌, 외숙 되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분들은 다 영광 지역 근방에 사시는, 그러니까 동네 분들입니다. 이런 게 참 놀랍죠. 왜냐하면 되게 많은 성현님들이 그 고향을 떠나서 이제 타 지역에서 교화를 주로 하시고 고향에서는 버림받는 경우가 많은데, 대종사님은 그렇지 않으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나이로 보자면 이 정산종사님이 한 9세 정도 어리고, 동생은 당연히 나이가 어린데 한 6살 정도 어립니다. 그리고 나머지 분들은 다 1살부터 12살까지 다 연상이세요. 그러니까 나이로 보자면 10명 중에 밑에서 세 번째가 대종사님이신 거죠. 이런 것도 좀 특이하다. 어떻게 어린 사람이 이 지도인의 위치에 올라서 사제간의 관계를 맺고 평생을 가는 그런 그 지도력을 발휘했을까 하는 것들이 참 지금 생각하면 쉽지 않아 보이고 좀 신기해 보이고 이제 그렇습니다. 방금 단이라는 조직이 원불교 핵심 조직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어떻게 보면 요건 이제 책에서 오타로 잘못 들어간 부분이고요. 이 단이라고 하는 것은 요즘에 이제 교화단이란 말로 하는데, 교화를 위한 조직이라고 하니까 두루 교화할 조직이니까 교화단이라고 하는 것이 맞죠. 처음에는 이제 명칭이 그냥 단이었고, 이렇게 본다면 이 단들이 하나 둘 셋 이렇게 모여서 이룬 것이 결국은 교단이다. 이렇게 봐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단이 모인 것이 곧 교단이다. 이게 이제 개인적인 견해긴 하지만 이렇게 교법적으로도 틀리지 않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보면은 원불교의 최고 조직은 이제 수휘단이라고 합니다. 가장 머리가 되는 머리의 위치를 가진 단이다 이렇게 할 수 있는데요. 이 밑에 이제 여기 단원들이, 수휘단원들이 계시고, 이 밑에 또 단이 있고, 그래서 이제 이것이 이제 교사에 보면 아시겠지만 이제 각, 강, 저방, 신미, 기두 이러면서 쭉 그 동양에서 내려왔던 그 28수라고 수기라고 하기도 하고요. 그 별자리 명칭이 있거든요. 그 별자리 명칭을 따서 이 그 단의 이름들을 짓습니다. 그러니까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이렇게 쭉 이 이름들이 매겨지면서 한 단원 밑에 9사람이 있고, 이 그 밑에 단원들은 또 이 사람들이 단장이 돼서 또 9사람의 단원을 거느려서 이 쭉 그냥 무량단으로 계속 이렇게 퍼져나가도록 이렇게 구조화되어 있는 거다. 그러니까 생각해보면 그냥 이것은 마치 뭐 조직을 확대하기 위한 조직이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그런 게 아니라 여기서 핵심은 정말 그 깨달음을 얻으시고 구세의 책임을 지신 소태산 대종사님과 마음이 통하는 그 심통제자가 되는 그런 단원들이 있고, 그 사람들이 다시 그 심통제자들을 단장으로 만들지 않으면 이것은 정말 의미가 없는 조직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시간이 걸리고 어렵더라도 정말 신앙과 수행을 열심히 해서 대종사님의 경륜을 세상에 다른 사람한테 또는 작게 보자면 자기 단원들한테 변질시키지 않고 이렇게 전해주고 그 사람들 인격을 아주 원만하게, 원만한 인격의 완성체는 이제 부처님이라고 할 수 있죠. 원만한 인격을 이렇게 길러줄 수 있을 정도의 역량이 된 사람들만이 교화단장이라고 하죠. 요즘은 줄여서 단장이라고 하는데 단장이 될 수 있는 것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원불교에서 최초의 단장님은 대종사님이시고 지금도 원불교 최고 그 지도부를 형성하는 수위단원의 단장님은 종법사이십니다. 종법사라고 칭하는데요. 이 종법사가 다른 분이 아니라 가장 그 최상위 교화단의 단장이신 셈이죠. 그러니까 원불교 교단은 그냥 단으로 이루어졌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단장 중심으로 공부도 하고 신앙도 하고 봉사도 하고 훈련도 하고 모든 이렇게 종교 활동을 할 때 이 12인이 한 단이 돼서 9사람이 한 사람의 단장을 모시고 그렇게 전개해 나가는 것이 원불교 신앙의 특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이제 내가 단원으로서 활동하는 목적은 무엇인가요? 단에 관한 교단의 관련 법규를 잘 알고 있나요? 단원 단장 역할을 잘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고 있나요? 이제 이런 질문들을 좀 던져봤는데요. 사실은 요즘은 그 자기 이름을 숨기고 익명이라고 하죠. 익명성이 강조되는 어디든지 자기 이름을 밝혀야 되기 때문에 거기서 오는 스트레스를 줄이기 위해서 종교 생활도 이제 자기 이름을 좀 가리고 그냥 뭐 인터넷으로 설교를 듣는다든지 교당에 가더라도 여러 가지 동아리 활동, 우리로 얘기하자면 단활동 같은 것들을 하지 않고 그냥 설교만 이제 듣는다든지 이런 것들을 선호한 분들이 이제 꽤 많아지는 추세인데요. 원불교다운 종교생활, 원불교인다운 원불교인이 된다고 한다면 사실 이제 그 단계를 넘어서 어떤 단에 소속이 돼서 단원 역할을 해야 된다. 왜냐하면 원불교 교법 자체가 그 수행 체계나 이런 것들이 그렇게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하도록 이렇게 설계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또 단장님한테 묻고 답하고 하는 문답 감정도 하고 뭐 이런 과정들을 굉장히 중시하기 때문에 그 원불교인다운 원불교인이 되고 소태산 대종사님의 교법을 제대로 몸에 익히려고 한다면 그 여러 가지 좀 어려운 점이 있다고 하더라도 단원이 돼서 그 단장님의 지도를 받고 함께 단원으로서 활동을 하고 하는 것들에 대해서 이렇게 귀찮아하거나 성가시게 생각하시지 않아야 되겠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야 원불교인다운 신앙종교 생활을 하실 수 있다, 이렇게 좀 권유의 말씀을 드리고요. 이 나머지 부분도 혼자서 좀 자신을 돌아보면서 응답해 보시면 좋겠습니다.